안녕하세요. 강민정입니다. 네, 오늘 블록체인 투데이는 2018년 잠깐만, 됐어요? 네, 오늘 블록체인 투데이는 2018년 12월 30일 대망의 31일이다. 안녕하세요. TVCC 아나운서 강민정입니다. 오늘은 2018년 12월 31일 대망의 무술년 2018년이 마무리가 되고요. 이제 노란 돼지의 해라는 기해년 2019년이 다가오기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한 해를 마무리를 하고 새해를 좀 경건하게 시작을 해보자는 의미에서 오늘 블록체인 투데이는 시황과 분석을 잠시 접어두고 연말 결산 특집 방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블록체인 투데이는 2018년 8월 13일 정오인 낮 12시 정각에 대망의 첫 방송을 런칭을 했습니다. 이 최초 방송에서는 10분짜리 단촐한 코인 시황 중계 프로그램으로 시작을 했지만요. 지금까지 총 92회의 라이브 방송을 거쳐서요. 현재 약 20분 분량의 방송 편성으로 각종 블록체인 프로젝트 분석, 이슈와 뉴스 전달, 그리고 3분 톡을 통한 다양한 엔터테인먼트까지 여러 가지 시도를 해왔습니다. 오늘은 이 같은 프로그램의 취지에 맞게 100회에 가까운 이 프로그램들의 각 회차의 베스트와 worst를 한번 꼽아보고요. 그리고 순간 시청률이 폭주했던 순간, 그리고 TVCC 스태프들의 자체 투표를 통한 최고의 에피소드를 결산을 해보는 연말 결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연말 결산! Say what? <laughs> 연말 결산 <laughs> 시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체인 투데이는 매일 정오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죠. 이때 순간 시청률이 가장 높았던 1분을 집계를 해봤는데요. 과연 블록체인 투데이 순간 시청률 top 3는 무엇일까요? 먼저 3위입니다. 네, airdrop 퀴즈 이벤트가 한창 진행되던 지난 10월 22일에 방송된 45회차 방송이 3위에 들었는데요. 당시 약 12분 분량의 본방송을 잘 경청을 한 뒤에 이 3분 톡 시간에 제가 내는 퀴즈를 맞추면 바이블 코인을 무료로 airdrop하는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쭉 하셔가지고 46만 6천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치열한 시대, 이 블록체인 산업이 청년들에게 새로운 돌파구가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시간 모자라.
당시 airdrop의 분위기가 무르익으면서 역대 세 번째로 높은 시청률과 시청자 참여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laughs> 오늘도 앞사람 따라쓰기 경쟁이 치열하군요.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 이름입니다.
네, 이어서 2위입니다.
SEC 의장, 비트코인 ETF 관련해 입 열어라는 부제목의 11월 29일에 75회차였는데요.
7개월여 만에 가장 많았는데요.
이날은 물론 비트코인 ETF와 관련한 뉴스도 굉장히 중요했지만 인도에서 온 건실한 청년 우리 산제이와 함께 진행했던 3분 먹방이 시청자들에게 아주
단계로 봤을 때는 여전히 극단적 공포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간에
한 번, 떡볶이 한 번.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다만 맵기로 굉장히 유명한 그 동대문 떡볶이와 닭발을 눈앞에 두고도 생각보다 맛있게 못 먹는다라는 아쉬운
졸라 매워요. 어우.
괜찮은데?
피드백도 있었습니다.
치즈는 맛있죠.
조금 더 분발하는 TVCC 그리고 제 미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남은 떡볶이는 우리 직원들이 맛있게 해치웠다는 소문이 들려오네요. 그렇다면 마지막 순간 시청률 대망의 1위입니다. 자, 순간 시청률이 최고치까지 치솟았던 대망의 1위는요. 바로 10월 19일 우리 블록체인 투데이의 최초의 여성 게스트였죠. 이른바 코박 언니가 블록체인 투데이에 처음으로 등장을 하면서 분당 시청률도 최고치를 찍었고 또 라이브 시청자 반응도 끊임없이 올라오는 등 아주 채팅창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맞아요. 오늘도 그렇다면 공개 면접 갈까요, 여러분? 갑니까? 근데 내 생각에 그 핫플하면 이미 나왔을 것 같아요. 여러분, 선택은 당연히 합격이겠죠.
매주 금요일에 출연을 약속하셨던 코박 언니, 대체 어디로 가신 걸까요?
개인기를 보여달래. <laughs> 조건이 많아.
여러분의 문의가 정말 빗발을 쳤는데요. 2019년도에는 이 코박 언니를 반드시 한 번 더 모시고 대체 그동안 두문불출하신 자세한 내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코너입니다. 블록체인 투데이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100회 가까운 회차를 거듭을 하면서 그동안 개그맨부터 옆 동네 캐스터까지 정말 수많은 게스트들을 모시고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수많은 게스트를 모시고 진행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네, 과연 우리의 시선을 훔쳤던 멋진 주인공과 다름없는 게스트는 누구였는지 역시 1, 2, 3위까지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네, 먼저 3위입니다. 블록체인 투데이의 딱 90번째 방송에 급 등장을 하셨던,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의 머리에 물음표가 뜨게 했던 게스트가 있었으니 바로 이 특이한 헤어스타일 때문에 미용사냐, 민정씨 분장사 아니냐, 스타일리스트다, 아지매다 이런 아주 말도 많고 추측도 난무했던 이분의 정체, 바로 TVCC의 책임 프로듀서, 책임 PD님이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비트콘다라고 소개하셨던 우리 책임 프로듀서님, 과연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예, 닉네임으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이분의 진짜 정체는 뭘까요?
사장님 하셨고.
2019년에 정체가 곧 드러나니까 앞으로도 본방사수 쭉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나는 게스트다, 주인공은 나야 나 랭킹 2위입니다. 바로 인터뷰를 마치고 55회차에 급하게 섭외돼 출연하게 된 채구령 암호화폐 거래소 마인빗의 식구들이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요. 이 가운데 이 마이크를 좀처럼 대표님께 토스하지 않아서 진행자와 대표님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까지 모두 일동 당황하게 만들었던, 동공 지진을 나게 만들었던 마인빗의 통역 담당관 분이셨습니다.
那我们要来 真正的验证一下，您真的是看过我们的节目 吗？자, 휴대폰을 꺼내보실까요? <laughs> 看看您的手机吗？중인지 아닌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 시청자들은 저분이 대표 같다, 마인빗 대표보다 통역관 분이 더 잘 보인다 라는 평을 남겨주셔서 씬스틸러 역할을 톡톡히 해주셨네요.
那 就是真的是要看，我们现在要 来确认一下。
네, 마지막으로 나는 게스트다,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나, 그 1위는 앞서 말씀드렸던 코박 언니가 당당히 차지를 했습니다.
对，
네, 코박 언니는 유명 암호화폐 커뮤니티 종사자로 우리 블록체인 투데이에 최초 출연하면서 핫한 반응을 얻으셨는데요.
맞아요. 준비해 오셨나요? 있긴 있는데 너무 긴장해가지고 보여드리고 와우! 여러분, 를 맞추시면 어려운 걸로
요상한 개인기와 수수한 얼굴로 문 남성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면서 인기몰이를 했습니다.
화순이 퀴즈가 저희가 내는 퀴즈보다는 조금 더 어렵다고 합니다.
이분 두 번째 출연 때도 입에 물 넣고 말하기와 같은 난해한 개인기를 보이면서 우리에게 웃음을 선사를 했는데요.
블록체인 투데이
하지만 이 해당 커뮤니티 안에서 회자되고 있는 코박 누나와 이 코박 언니는 동일 인물 아니라는 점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강민정? 더러운데요, 지금? 좀 더러운데요? 이게 민정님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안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연말결산 안 본 눈 삽니다. 웃픈 이야기 시간입니다. 네, 이번에는 worst 에피소드를 뽑아보는 시간인데요. Worst라고 조금 하면 그러니까 그냥 웃픈 이야기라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동안 안타까웠던 방송 사고나 시청자들에게 아주 강한 질책을 받았던 장면 등 그 이면을 저희가 아픈 마음을 무릅쓰고 낱낱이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위입니다. 지난 9월에 저 민정 아나운서의 휴가 대체 인력으로 투입이 됐던 김미하 아나운서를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네, 어제 시카고 옵션 거래소가 이더리움 선물 거래 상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그룹은 보고서를 통해 2028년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이 한화로 약 4천조에 달할 것이라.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서 긴장을 한 탓인지 아니면 방송국 이름을 잘 몰랐던 탓인지 이 TVCC를 CCTV로 말하는 너무나 큰 실수를 저지르셨습니다.
네, 오늘도 블록체인 투데이가 도움이 됐다면 CCTV 채널, CCTV 채널, CCTV 채널 구독과 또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마치 SBS를 KBS로 말하는 것과 같은 실수? 아무튼 갑자기 중국에 있는 CCTV 방송으로 만들어주셔서 현장 스태프들이 모두 당황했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질책하는 건 아니고요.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김미아 아나운서 사랑합니다. 그러면 안 본 눈 삽니다. 웃픈 이야기 그 두 번째 주인공 1위가 되겠죠? 아무래도 시청자 여러분들의 worst를 꼽으라면요. 아마도 12화, 아주 극초반입니다. 방송 초창기 12화의 이 쌀국수맨 씬스틸러일 텐데요. 당시 3분 토크에 등장한 저 남자 정체는 무엇이냐?
뿌잉?
꼴도 보기 싫다라는 시청자들의 원성과 함께 그래서 정체는 대체 언제 밝혀지냐는 떡밥 회수 요청을 함께 남긴 에피소드였습니다.
아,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남의 거를? 너무 설렁설렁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분 도대체 누구냐고요? 2019년 기해년에는 밝혀집니다. 약속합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이어서 앞에 있는 순위에는 없었지만 제 노력과 제 시간이 많이 투입이 돼서 다시 한번 꼭 보여드려야 되겠다 하는 내 맘대로 뽑은 아주 이기적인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바로 민정이가 뽑은 언더 베스트인데요. 자, 먼저 3위입니다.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응원한다. 바로 축구 트래핑 편입니다. 민정 하나가 직접 대형 마트에서 구매해온 붉은 악마 유니폼과 축구공 등 소품이 빛났던 한 회였는데요. 방송 초기 정체성을 찾고 있던 3분 토크 코너가 예능으로 방향을 잡았던 역사적인 회차였습니다. 전날과 방송 직전까지 트래핑 연습을 하느라 허벅지에 아주 피멍이 들었다는 눈물겨운 노력이 들려옵니다. 네, 이어서 민정이가 뽑은 언더 베스트 2위입니다. 유튜브 TVCC 대문에 걸려있는 티저 영상, 저 참 할 말이 많은데요. 콧구멍 크기가 적나라한 썸네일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불만이 많았습니다. 예쁘게 찍은 티저 호러 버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제가 브릿지 영상으로 넣자고 열심히 강하게 주장을 했지만 무색하게도 결국 좌절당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담당 PD가 어쨌든 열심히 만든 이 호러 버전 너무 아까우니까 내가 개인 SNS라도 좀 업로드를 하겠다라고 했었던 후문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영상인지 여러분 함께 감상해 보시죠. 비트코인이 4조 2,815억 원 이상으로. 여러분, 무섭지 않으셨나요? 네, 과연 이 티저를 우리 TVCC 대문에 바꿔달아도 될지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민정의 노력은 계속된다. 쭉! 자, 마지막으로 민정이가 뽑은 언더 베스트 대망의 1위입니다. 민정이와 스태프들이 뽑은 만장일치의 베스트 블록체인 투데이. 뭐니뭐니 해도 10월 31일 헬로윈데이에 방송됐던 가오나시 방송입니다. 실제로 이 TVCC 대표님과 민정 아나운서가 가는 곳마다 가오나시 봤어요! 라는 말을 최고로 많이 들었을 만큼 파급력이 컸던, 이제는 블록체인 투데이의 대표 콘텐츠로 자리매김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당시 가오나시 분장을 위한 지원 군단만 3명이었고요.
블록체인 대부 유튜버도 만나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니까 그분들과의 또 콜라보 함께 하세요.
의상 조달, 그리고 가오나시 소리와 완벽한 자막 세팅까지 준비해서 정말 파격적이었다.
캐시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에 상장된 걸 시작으로 바이낸스 등 국내외 주요 거래소에도 상장이 됐습니다.
스태프들 참 고생 많았다라는 피드백을 받았던 회차였습니다.
<laughs> 더 못하겠어. 네, 여기까지 2018년 한 해의 끝자락에 서서 블록체인 투데이만의 자체 연말 결산을 내봤는데요. 그럼 여러분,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2019년에도 우리 loser들의 디지털 투자는 계속된다. 그럼 저희는 노란 돼지와 함께 2019년에 돌아올게요. 안녕.